안녕하세요. 윤에스더선교사의 필리핀 사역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구일부터 시작된 선교는 두 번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출발하였습니다. 두마게티와 보홀에서의 저의 삶을 드라이버, 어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그린 그림인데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삶을 결정하는 그런 드라이버이기에 정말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Oh, Ma'am Yoon, here is my kimchi.
Why are you opening it already?
Oh, look at that. The kids love it.
가르쳐줬더니 제법 잘 담았습니다. 너무 잘 담았죠?
I still have to ferment this for twenty-four hours and then I will put this inside the ref. When you come here to the Philippines, you can taste my kimchi.
<laughs>
See you soon.
어린이 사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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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두마게티 어, 차리지니 책장 넘길지도 몰랐는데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One, two, three, go.
장학생 아이들의 주일학교의 모습입니다. 많은 교회와 단체에 나가서 노래를 불렀었던 하나님을 찬양했던 순간들입니다. 그 후에도 가르쳤고
제가 처음에 어, 힘들 때 끝까지 해주기를 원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처럼 아마 필리핀에 있는 아이들도 처음 어느 날 갑자기 들어왔던 그 선교사가 힘들고 때로 지치고 때로 새로운 일이 생겼다고 그만 해버리는 게 아니고 그래도 끝까지 책임지는 그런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아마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저를 많이 가르쳤죠. 끝까지 해주기를 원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처럼 아마 처음 힘들고, 때로 지치고, 때로 그만 그래도 끝까지, 책임지는, 그런, 선교사가, 그런 기다리고, 주님, 끝까지, 사랑하는, 끝까지, 학교를, 다닐 그 선교지가 하나님.
주님, 끝까지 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들이 끝까지 학교를 다닐 수 있게 해주시고
제 차가 지금 선교 전도할 때 쓰이는 차를 처음엔 조셀린 하다가 지금은 자이 목사님, 필리핀 자이 목사님 주차장에 있는 제 차 현재 십구만 이만이 다되도록 열심히 전도하였는데요. 최근에 경유 휘발유를 넣는 한국에서의 그런 생활 때문에 어, 필리핀에서의 잠시 보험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요. 조금 중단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선교는 조금 중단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자이 목사님께서 제 차를 사용하던 게 자기 차를 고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두마게티에서 한국에, 어, 제가 한국에 오면 필리핀 보홀에서는 로이 목사님, 또 필리핀 두마게티에서는 자이 목사님이 해주십니다. 이번에 임마누엘, 어, 이로 시작하는 엠마누엘도 있지만 저희는 임마누엘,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라고 그래서 하나님 늘 함께 하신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어, 그 멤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임마누엘 이천십오 년부터 보홀의 성거자, 성게잡이 배를 후원함으로써 아이들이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세, 세 개를 처음에는 했었는데요. 어, 이번에는 모타보트로 두 대를, 두 대 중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임마누엘 원 먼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생일잔치를 처음에 옥수수쌀 했었던 몰피부터 챙겨줬더니 지금 두마게티는 어, 필리핀이라는 나라 자체는 생일의 나눔의 그 순간이에요. 생일은 자기가 닥치는 사람, 잔치할 때 그 사람이 많이 베푸는 순간인데요. 마을이 어느 누구나 베풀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어, 많이 벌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 일 년에 한 번뿐인데요. 차리스의 생신, 그 사무엘 기도하면서 한나 같은 어머니가 되게 해달라고, 또 많은 아이들이 장학생인 아이들, 또 선교하는 아이들, 그런 또 목회자 다섯 명이 나오기를 기도하면서 두마게티 또 아이들이 학교, 고등학교까지 졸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목이 좀 센 거 이해해 주세요. 저 두마게티하고 보홀에서 아이들이 지금 식사를 나누는 주일학교 예배 끝나고, 예배 끝나고 식사 나눔의 시간입니다. 우리나라만 지금 코로나가 좀 심하죠. 다른 데는 미리 예방 차원을 하였기 때문에 코로나 같은 게 없고, 이거는 사랑의 쌀을 나누느라고 두마게티 보홀 쪽에 사랑의 쌀을 열심히 나누고 있는 그런 현장의 모습이고요. 늘 변함없는 그 시대에 두마게티는 자이 목사님, 또 로이 목사님 또 요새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보홀은 처음에는 그 나름대로의 그 김 원장님이 하고 계셔서 노터치를 하고 있다가 늘 갈 때마다 도와주는 차원으로 하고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또 그 멤버들이 또 로이 목사님을 주축으로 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 선교지로 또 열심히 지금 거의 한 팔 년을 다니고 있는 그런 또 보홀 선교지고요. 두마게티 선교지입니다.
저는 오십삼 세 주님의 응답으로 그 꿈속에 간 다음에 요새는 한국에서는 필사를 하고 있고요. 늘 기도합니다. 필리핀 선교지가 또 아이들이 학교를 잘 다닐 수 있도록 또 저희 아이들이 어 정말 올바르게 의연하게 어떻게 살았느냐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 속에 또 주일학교와 또 생명, 한 생명을 구원함이 얼마나 큰 일인지 제가 선교지에서도 느끼는 일입니다. 조금 더 사랑을 가지고 또 돼지도 키우고 소도 키우고 안 해본 일 없이 정말 열심히 영혼 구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었습니다. 목이 많이 새서 뜨겁지만 목이 좀 칼칼합니다. 소먹이 염을 주는 우리 니콜, 지금은 좀 많이 컸죠. 이 많은 아이들이 정말 많이 자랐어요. 늘 기도하며 주일학교에 와서 십계명도 외우고 주기도문도 외우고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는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늘 장학 그 사업, 사업이라니까 너무 예수님도 하나의 사명이죠. 장학 사명인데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서 마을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빨리 가고 싶습니다. 코로나가 벌써 시작된 지가 이 년이 돼 가는데요. 제가 이월 이십일에 들어왔을 때 한 명 죽었는데요. 지금은 너무 많은 사람이 생명을 앗아가고 또 뭐 너무 많은 변이 바이러스들 때문에 오늘에 이른 것 같지만 정말 청정구역인 어, 보홀과 또 청정지역인 필리핀의 두마게티 오십 차까지 사랑의 선물을, 사랑의 쌀을 많이 나눴던 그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저는 뿌렸지만 그 씨가 심겨져서 어떤 아이들로 성장할지, 어떤 어른으로 성장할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선택한 그 많은 그 사람들을 찾고 싶습니다. 첫 열매인 목사님 사모님이 되신 우리 제이아입니다. 처음에 정말 빨래도 백오십 에서 삼백 푸세 주고 했었는데 여러분 십자가를 잊지 마시고요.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 필리핀에서의 간단한 사역을 적어보았습니다. 지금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윤에스더지만 주님만 따라가는 베드로처럼 고기 낚는 베드로가, 안드레아가 뭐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서 찾아간 것처럼 무거운 짐 다섯 개를 들고 찾아갔던 그 역사의 현장, 그 현장에 기도하는 윤에스더를 기억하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선교사, 보고 싶어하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면서 또 어서 빨리 필리핀에 가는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필리핀에서의 윤에스더의 삶을 간단하고 짧게 조명해 보았습니다. 이해가 되시지 않은 분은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로 연락해 주십시오. 목소리가 지금 너무 많이 변했지만 원래 이런 목소리, 목소리 아닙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정말 귀한 분들 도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이들에게 일대일 후원은 나눔과 기쁨 오칠구팔 지회 일대일 후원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어, 여러분 너무나 귀한 어, 필리핀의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힘이 돼주시고요. 장학사업, 상학선교의 그런 계좌입니다. 농협 계좌이고요. 삼공일 공일구칠 팔칠구사 일일 농협 나눔과 기쁨 오칠구팔 지회입니다. 윤에스더의 핸드폰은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입니다.